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와 네이버 부동산 데이터로 만들었습니다. 직거래와 일 층 거래건은 제외했으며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육 년 이후 자료입니다. 국민평형인 삼십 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전북 군산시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곳입니다. 십 위는 미장동 미장대원칸타빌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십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이백사십팔 퍼센트, 건폐율 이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인 팔백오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이 년 오월 십삼 층 최고가 사억 원에서 최근 십오 층이 팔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억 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이 퍼센트입니다. 구 위는 나운동 수송금호어울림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팔 년으로 팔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, 건폐율 사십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사 대인 칠백칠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이 년 이월 이십 층 최고가 삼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근 십사 층이 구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팔십 퍼센트입니다. 팔 위는 수송동 한라비발디 단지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팔 년으로 팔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이백팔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사 대인 칠백팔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이월 십 층 최고가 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최근 구 층이 구천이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팔십일 퍼센트입니다. 칠 위는 수송동 오투 그란데 일 단지 삼십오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팔 년으로 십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이백이십구 퍼센트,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인 칠백이십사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칠 층 최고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근 십일 층이 일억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이월 일억 팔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.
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팔십이 퍼센트입니다. 육 위는 지곡동 서희스타힐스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오 년으로 육 개동 최고 십구 층, 용적률 이백사십육 퍼센트, 건폐율 이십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일 대인 삼백팔십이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칠월 십오 층 최고가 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근 사 층이 일억 천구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억 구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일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이억 천칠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삼 퍼센트입니다. 오 위는 수송동 군산수송 세영리첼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 년으로 십삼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칠 대인 천사십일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이 년 일월 팔 층 최고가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근 십육 층이 일억 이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삼월 일억 팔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팔십이 퍼센트입니다. 사 위는 지곡동 지곡엠코타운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오 년으로 칠 개동 최고 이십일 층, 용적률 이백사십구 퍼센트, 건폐율 이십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구 대인 오백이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십 층 최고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근 사 층이 일억 이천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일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육 퍼센트입니다. 삼 위는 미장동 군산미장 아이파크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오 년으로 십삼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이백사십구 퍼센트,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 대인 천칠십팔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십 층 최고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사 층이 일억 이천삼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오백만 원에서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팔 퍼센트입니다.
이 위는 조촌동 군산디오션시티 푸르지오 삼십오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십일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사십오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육 대인 천사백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칠월 팔 층 최고가 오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최근 오 층이 일억 팔천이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억 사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칠 퍼센트입니다. 일 위는 조촌동 이편한 세상 디오션시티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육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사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팔 대인 팔백오십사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 층 최고가 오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근 이십삼 층이 일억 팔천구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팔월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일 퍼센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